9월 10일 금요일 이드로의 전 세계 237개 나라의 전략. 출애굽기 18장 1절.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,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. 평상시에 건강과 안전을 위한 준비를 잘하면 위급한 상황이나 비상시에 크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영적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방향이 맞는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이드로는 모세가 자신의 사위여서 도운 것이 아닙니다. 이방인이었던 이드로가 모세를 사위로 삼고 미디안에서 40년간 보호한 것은 위험천만한 선택이었으나 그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가장 중요했습니다. 나 자신, 내 자녀, 내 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시대 풍조와 그렇게 해야만 성공한다고 가르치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숨겨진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의 소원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드로는 출애굽의 숨은 동역자였습니다. 모세가 애굽에 가서 왕을 만나겠다고 했을 때 딸과 손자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다면 결코 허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드로는 평안히 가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세를 도왔습니다. 또한 10부장, 50부장, 백부장, 천부장 제도를 제안해 모세가 이스라엘을 지혜롭게 이끌 수 있도록 후원했습니다. 전 세계에 복음 듣지 못한 나라와 미전도 종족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하겠다는 미션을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는 렘넌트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. 오늘은 바로 하나님이 이루실 미래로 가는 첫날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, 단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